자, 오늘 갑자기 뜬금없이 왜 박성주가 왜 아이콘 뽑는다고 이렇게 방제를 해놨냐. 정말 어이가 없는 일이 일어났어요. 어제 방송에서 겨우 이 25,000원짜리로 그 메시, TC 메시 떴다 했잖아. 음바페하고. 근데 또 어제 또 황당한 일이 일어났어요. 또 어제 방송을 안 하고 있는 상태에서 이번에 에이전트 마블이라고 생겼더라고. 그래서 어제 딱 5만원 넣고 돌렸다? 선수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laughs> 야, 이게 뭐야 이게? 야, 어떻게 이렇게 나와? 아니, 진짜 노주작. 진짜 구라 안 치고 2억, 3억, 4억, 돈까지 5억, 한 5억 5천 나왔어. 이거 하필 방송 안 할 때? 구독! 알림 설정! 알지? 자, 아무튼 뭐 이렇게 믿을 수 없는 일 때문에. 야, 이거 각이다. 가자. <laughs> 스트레이트다. 자, 가자! 1단계 의뢰 보상. 아이콘 의뢰 보상 상자. TC 클래스 20명 지명 선수팩. 아이콘 포함 미친 선수팩. 자, 일단 이거부터 깔게요. 바로 분모가 무려 10개. 확률 진짜 극악. 여기서 아이콘 넣으면. 그렇지. 죽을 뻔했는데 다. 응? 응? 이거부터 깔게요. 이거부터. 딱 이렇게 5명 나오면 돼. 그럼 한 번 더 가는 거야. 제발! 그렇지. 어? 누구야? 스페? 아, 조졌다. 아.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안 나오면 끝인 거야? 갈게요. 자, 여기서 아이콘 선수팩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3단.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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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괜찮아, 괜찮아. 여기서 또 이제 96짜리 나오면 한 번 더 가는 거야, 오케이? 자, 자, 자. 근데 무조건 96 아니야? 누구야? 제라. 와, 진짜 개쓰레기네, 진짜. 자, 이제 하나 더 남았어. 하나 더 남았어. 가보자. 제라드 하나 더 있으니까. 아, 가, 가, 가. 아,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아, 진짜 여기서 안 나오면 큰일 나는데. 하, 이거는 그냥 넘겨. 이거는 어차피 나올 수가 없어. 이거 미끼 상품이야. 말도 안 되는. 와, 라퐁.
누구야? 아! 미쳤다. 진짜 너무 손해본다, 이거 진짜. 야, 1억 나와도 한 번 더 할 수 있다. 그냥 BP 나와버려라, 깔끔하게. 야, 괜히 이런 거 나오지 마, 진짜 제발. 아, 제발. 아, 거의 6억인데. 야, 이거 다 날리나, 이거? 야, 이거 진짜 방송 너프론인가? 방송 키면 진짜 안 나오는 것 같아. 아, 모르겠다! 아! 아, 씨발. 아, 씨발! 아니, 씨발, 진짜 방송만 키면 이러네. 아니, 방송을 끄고 가면은 되게 잘 나오는데, 진짜 되게 잘 나와가지고, 어? 7만원에 막 5억, 6억씩 뜨는데, 씨, 방송만, 아, 왜 이러냐고, 자꾸. 진짜 보고 있어, 지금? 왔어! 왔어! 일단 이거 한번 까보고. 설마, 메시오카? 메시오카 얼만데? 7억? 이거 그러면 본전인데? 이거 그러면 본전인데? 아, 이번에 로또 되면은, 일단 집부터 살까? 그래, 요즘에 오르고 있는 강남 괜찮겠다. 아, 여기서 만약에 하지마! 야, 나 누르고 뒤 돌아볼게. 여러분들 먼저 보세요, 알겠죠? 3, 2, 1! 어떻게 되지? 여러분, 야, 뭐야, 여러분, 뭔데? 얘들아, 뭐야? 지금, 야, 채팅창 지금 보니까, 쩔어? 메시? 아르헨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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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발, 아르헨티나. 핑! 아, 이거 팔고 한 번 더 가자. 딱 5만원만 지를까? 딱 5만원만? 딱 5만원, 5만원만 할까? 5만원만? 괜찮아, 5만원 정도면 괜찮잖아. 도박 상담 전화. <laughs> 안 그래도 다음 주에 가려고. 아! 아! 아, 거짓말이야. 거짓말이야, 이거. 4만원? 야, 4만원까지는 되겠지? 아, 4만원. 아, 5만원이 오바였구나. 제발, 야, 깔끔하게 바로 SS 나와버려라. 자, SS! 9, 얼마야? 어디야? S nice! 3 가자. 2, 1. 어? 2, 1. 그러면 4, 5, 6, 7, 7, 4, 3, 9가! 7! 아, 깨비. 아, 아니요. 5, 5, 5, 5, 5, 5, 5, 9, 9, 9, 5, 9, 5, 9, 5, 9. 나? 5, 9? 5, 9! 아, 오! 물 특가 상품이야. 이씨, 하고 있네. 질러! 뭐야? 10이나 나왔어, 왜? 가자!
가자! 제발! 내가 말했지. 내가 오늘 아이콘 뽑고 간다고. 나 오늘 아이콘 뽑고 퇴근해. A 의뢰품 상자. 어? 아, 오버롤 80이야. 꺼져. 여기서도 좋은 거 나오네. 씨발. 여기서 이거 딱 나와가지고 내가 필요한 거 그 1억 7천짜리 딱 나오면 돼. 그러면 깔끔해. 그러면 게임 끝. 아, 깜짝이야. 그래도 맨시티 아이콘 확률 플러스네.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는 야, 이거 말고 6천 가자. 6천. 가야! 자! 자! 오케이, 가자! 아, 바클리. 안면 근육 경직 온 것 같은데? 설마 여기서 맨시티 아이콘? 설마 여기서 맨시티 아이콘? 어? 어? 아! 어? 어? 맞니? 아이콘 맞아? 맞아! 야, 됐다, 됐다, 됐다. 야, 한 번 더 가. 야, 오늘 아이콘 내가 분명 뽑는다 했어. 가자! 한 번 더! 여기서 1억 7천 아이콘 딱 나오면은, 아, 씨발, 여기서 걸어, 씨! 야, 이게 뭐야! 아, 뭐야, 이게 너무 극과 극이잖아, 씨. 이거 한 번 더 할 수 있어. 아까 500원 받은 걸로? 그렇지. 와! 어? 야, 곱하기 2라는 게 앞으로 두 번 가는 거 아니었어? 아씨, 기대했네. 쿨하게 가야 돼. 쿨하게! 하! 하! 얘가 98이었어야 되는데. 얘는 좀 팔리네. 오케이, 오케이. 지금까지, 팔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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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렸다. 아, 미친 새끼, 도둑놈의 새끼들 진짜. 야, 어떻게 1억 800만 원짜리인데 4,300을 갖고 가냐? 아니, 무슨 제세공과금이세요? 지금 PC방 갔다 오라고? 너무 멀어. PC방이 너무 멀어. 야, 그냥 받을게. 받고 여기서 아이콘 뜨면 되잖아. 받았다. 가자. 아, 진짜 마지막이다. 예. 여러분, 오늘 아이콘 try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도전. 자, 일단 이건 그냥 넘어갑니다. 이건 뭐 기대할 가치가 없어요. 예, 레반도프스키. 뭐가 뜨든 이거는 중요치 않아, 이제. 아, 신나게 뛰네. 어? 똥마려운가 보다. 어? 아, 와, 제일 싼 거 떴어, 하필 또. 자, 이제 이건데. <laughs> 아, 누르고 바로 뒤를 돌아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먼저 보세요. 알겠지? 요거 이렇게 세 개만 안 나오면 돼. 설마 또 이지랄 나오겠냐 또? 어?
형 첫사랑한테 고백하냐고? <laughs> 세훈아, 나랑 아, 죽었어, 씨. 여러분 뭐예요? 아이콘이에요? 아이콘이야? 난리가 났어. 왜? 왜 그래? 설마 아이콘이야? 오졌다고? 기대 안 했잖아, 성주야. 안 뜰 거 알았잖아. 근데 이거 팔리면 가능성 있잖아, 쉐키야. 맞지? 저거 팔리면 한 번 더 할 수 있잖아. <laughs> 야, 진짜 에이전트 미쳤다. 진짜 돈 빨아먹는 기계다 이거 진짜. 이거 누구 대가리에서 나온지 모르겠는데 이거 팔리면 돼, 얘들아. 이거 만약에 안 여기서 만약에 안 나오면은, 오늘 안 나오면 이제 아이콘은 아예 쳐다도 안 볼게. 감히 서민 주제의 아이콘을 쳐다본 죄인 것 같다, 내가 봤을 때. 한 번에 5만원 결제할 때마다 부들부들 떠는 서민 주제에 대단하신 아이콘을 넘보다니! 그렇지, 그렇지. 팔렸어, 팔렸어. 야, 이거 PC방 가야 돼. 돈이 2,000이면 PC방 가야 돼. PC방이에요? 진짜? 메일 주소 좀 알려줘, 메일 주소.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가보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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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1억 6천이야? 얘는. 아! 아, 부룩 있는데 드릴까요? 아, 진짜요? 아, 너무 고맙죠. 아, 1억 5천 100에 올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형님! 아, 감사합니다. 이거 만약에 아이콘 뜨면은 제가 진짜 선물 드릴게요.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아, 제발. 바로 갈게요. 자자자자, 아, 뭐야. 바로 그냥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무심하게 까야 돼. 그치. 간절하지 않고. 얘는 뭐 나오겠지. 여기서 부룩이나 썽오비 나오면 한 번 더 갈 수 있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자, 무심하게. 뭐야? 획득 가능 아이템 아무것도 안 나왔어. 이거 왠지 삘이다. 이거 개삘이다. 삘이다. 이거 개삘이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구독 알림 꼭 부탁드립니다. 댓글도 이쁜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뿌잉. <laughs>